아담의 다리 또는 라마세투, 인도 타밀나두의 판반섬과 스리랑카의 만나르섬 사이를 연결하는 48km 길이의 석회암 사주는 전설과 지질학이 교차하는 신비한 구조물입니다. 이곳은 수천 년 전 마지막 빙하기 동안 해수면이 지금보다 100m 이상 낮았을 당시 실제로 인도와 스리랑카를 잇는 육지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나사 위성사진으로도 확인되는 이 바다 위의 지형은 지금도 수심이 얕아 선박의 통과가 어려울 정도입니다. 힌두교 서사시 라마야나에는 신라마가 아내 시타를 구하기 위해 하누만과 원숭이 군대를 이끌고 바다 위에 돌다리를 놓았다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. 바로 이곳이 그 라마의 다리로 믿어지고 있죠. 또한 이슬람 전통에서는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후 이 다리를 건너 인도에 도착했다는 전설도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이 다리는 아담의 다리라는 이름으로도 불립니다. 이 다리의 존재는 단순한 전설을 넘어 실제로 지질학적 변화와 해수면 상승, 인류의 이동 경로에 대한 단서를 제공합니다. 약 7천년 전 해수면이 상승하며 이 육지는 바닷속에 잠겼고 이후 약 5년 5천년 전부터 일부가 다시 수면 위로 드러나 지금의 모습이 되었습니다. 과학자들에게는 지각 변동의 흔적, 종교인들에게는 신의 발자취, 역사가들에게는 고대 교류의 흔적으로 해석되는 이 다리는 여전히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과연 자연이 만든 우연일까요? 아니면 잊혀진 문명의 흔적일까요? 아담의 다리, 신화인가 역사인가? 여전히 풀리지 않은 고대의 미스터리입니다.